안녕하세요. 아이스블루입니다. 오늘은 물풀 점토를 만들 건데요. 투명 물풀 점토입니다. 네, 준비물은 물풀입니다. 먼저 물풀을 짜면 되고요. 물풀은요. 잠시만요. 물풀은요. 저는 야무스 물풀을 썼어요. 물풀 성분은 물풀은 물풀 주성분은 T, 티브이에이라고 써져 있는 것만 됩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이 정도로 기포가 올라오도록 섞어주세요. 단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라 하루 한 이틀 정도 레진 같아요. 이거 출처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출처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마법사 하연이, 오늘의 마법사 아이스 블루. 아, 따따따따. 네, 하얀색이에요, 지금. 하얀색이라서 이 정도로 됐으면은 이틀, 하루, 한 달 많이 기다려야 돼요. 이걸 그래서 많이 섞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오늘 물풀 다 쓰겠, 오늘 물풀 다 쓰겠네요. 오늘 물풀 다 쓸 겁니다. 물풀은 다 써도 돼요. 왜냐? 또 사면 되니까. 네, 이 정도로 뭉치다 싶으면 네, 이 탄으로 찍을게요. 죄송합니다. 그럼 빠이빠이.